빼.
아니면 대회 룰로 가던가.
블루칩 놓고 양용이 안 되는 걸로 하고 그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대회처럼 이렇게.
양용이 금지, 블루칩 가능, 아이템 다 가능.
다 가능. 다른 건 다 되니까 대회도.
자주계제.
야, 도로가 바로 봐봐라.
온다.
내 쪽면 올라온다. 4번 쪽. 이 자리고.
잠깐만. 나 본다. 보는 거 잡아.
야, 종아.
이거 하자 그냥. 1번 하러 가자. 1번 하러 가자. 1번 하러 가자.
라스트 하나. 태민이 쪽.
그냥 나가는 게 낫겠다.
난 M16이야. 아, 나 뒤집어.
아, 이거 매달렸다. 리아가 살리러 와야 돼.
아, 나 피가 없어서.
리아가.
기름 어때? 저기 사람 있는 거 아닌가? 저기 사람 있다.
일단 왕관이 옥상 타고 있네.
확인했어.
왕관은 피킹하면 내가 잡아줄 수 있긴 한데. 나 어디서 봤다 이거.
얘 차 타는 소리?
기절 기절 기절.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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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왕관 옥상 기절이야.
야, 바로 앞집에도.
바로 앞집 먼저.
왕관 옥상 있었다.
왕관 내려갔다.
왕관 옥상 아직 있어. 왕관 옥상.
뒤로 나갔어 내 앞에. 내 집 뒤에, 내 집 뒤에. 내 집 뒤에 안 보이나?
왕관 옥상 내려왔어.
잡았고 내 집 뒤에 잡았어.
하나 더야 태민, 하나 더.
얘도 기절이고.
화장실 방.
어, 하킬이야.
<laughs>
아, 내 집 사운드 있었던 것 같아. 야, 내 집, 내 집, 내 집. 아, 나이스.
좋아.
서버 잠긴 거니까. 야, 얘, 내 쪽에 4명! 1번에 4명, 1번에 4명!
아, 나 딴 팀이다.
다른 팀이야, 다른 팀.
하나 더 기다려.
하나 더 기절.
1번에 뛰어오는 거 보여?
3번
3번 남아, 3번 바위 쪽. 저거 같이 해줘.
잡았어. 얘 맞아, 얘 맞아.
야, 폭소리. 여기 라인에 있나 보다.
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야, 호구야, 집 조심해. 호구야, 집 조심해.
내 쪽.
기다려, 기다려.
아, 씨, 폭 필이야, 형. 아, 씨, 폭 필이야, 형.
잡았어.
야, 올라왔다, 내 아래. 내 바로 코앞.
폭 까줄게, 폭 까줄게.
아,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폭 까줄게.
아, 폭 잘.
나한테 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4번 바위 필이야.
나 4번.
우리 아래. 바로 앞 바위.
있다, 있다.
바로 앞 바위. 나이스.
그래서
네.
못 쓰겠다, 족같은 총.
킬 존나 잘 먹었다. 에란겔인.
안 미끄러지고 연치 먹는 팀이 이기겠다? 사이즈 보니까. 와, 존나 많이 온다.
총 먹어. 나 총 없어.
입구 쪽.
나 내려왔어.
여기 자리야.
아,
어.
얘 잡았고.
거기 1층.
라스트 하나.
내 쪽 1층, 내 쪽 1층이야, 내 쪽 1층.
내 쪽에 있던 거 잡았어. 저기 가주자, 저기 가주자, 바로.
나 가줄게. 와줄래? 나 맞아.
가봐, 가봐.
내 쪽에 여기. 가까운 담. 여기 핑.
바깥발 소리.
4번 기다려. 나 가.
가, 뛰자.
3번.
얘 잡았어.
하나 더 붙었다. 담벼락 살리러 왔다 태민아.
하나 더 붙었다.
우리 정면.
나 건들 거 없어.
폭 넣을게, 폭 넣을게.
어?
멀리 그래 스크스.
멀리 스커스랑 가까운 담이랑.
멀리 3번이야.
어차피.
살리던 거 잡았고 라스트야.
그럼 라스트야, 라스트.
잠깐만. 야, 우리 저기도 조심해.
논다.
해차디.
얘 싸고 있어.
잡았어, 잡았어. 붙여볼래 정면? 안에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그럼 지금 왼쪽으로 들어가 볼게. 우리 팀 갈 준비해보자. 따라와봐.
응.
야, 샷건이다.
잠깐만.
한번 뒤.
바깥면으로 나오는 거 봐줘.
바깥면으로 나갔어.
잡았다. 살려봐.
쭉 빠지고 있어.
세대.
저기 뒷문.
잡아.
끝났어, 끝났다.
여기 나가서 다 끌고 가자.
아, 연막 나오면 연막 주고 좋고.
야, 내 왼쪽에, 내
14번.
따개비였어, 따개비.
왼쪽에, 내 왼쪽에 오토바이. 이거부터, 이거부터.
오토바이, 내 왼쪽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얘네 맞다. 14번 맞아.
저기자.
아, 야, 핑, 3번.
하나 있어.
야, 시원하게 할게. 와줄래?
어, 갈게, 갈게.
봐봐.
오, 시원하다.
와. 아, 왼쪽 차, 왼쪽 차, 버기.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야, 차 박는다. 아니, 나, 우리 쪽 온다? 야, 이미 있다. 집에 사람 있다.
야, 태민아, 집에 사람 있어. 천천히.
확인했고.
기다려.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하나 더 있어.
하다.
운전자에.
내가 잡으면서 가줄게.
어.
끝났어?
잡았고, 끝났고, 저기 집. 집 MG3. 이게.
북쪽 밑으로.
야, 얘들아, 아니, 얘들아, 와봐. 이거 다 눕힐각 나와, 나. 와봐, 와봐.
어디 말하는 거야?
내 정면 눕힐각 다 나와.
따개비 눕혀줄 수 있나 봐, 나.
아, 야, 바로 앞에 하나 붙어있다. 하나 페일이야.
조심해.
기다리고, 멀리 뛰어오는 거.
아, 바로 연결했어. 바로 연결했어.
나도 넘길게, 나도.
둘 기다려.
필이야, 필.
잡았어. 야, 우리 뒤에 떨어지는 애 있다, 얘들아. 뒤에, 뒤에, 뒤에. 창고, 창고, 창고.
그거 내가 잡을게. 다른 거 신경 써.
다른 팀일 수도 있어.
다른 거 신경 써.
걔 다른 팀일 수도 있어, 집이랑.
총 없는 애야, 총 없는 애.
집에 필이야. 집 뛰자 그냥.
잡았어, 잡았어.
다 와봐.
아.
뒤에 잡았고, 앞에 하자.
나이스. 저 먼저 할게.
밑도 치고 여기 1번에 애들 있거든?
존나 말랑하다.
1번 옥상에 있거든. 내가 눕히면은 저 죽여버리자.
어,
3번 죽은 거 없다.
야, 다시야 다 죽은 거야, 이거.
걸렸다.
아, 그래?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좀 치는 것 같아.
잘한다. 잘한다.
기절이야?
이름 하자.
지붕 기절이야, 지붕. 오른쪽 지붕.
아, 정면으로 막아줘. 나 왼쪽으로 해줄게. 케어 치러 갈게.
지붕이 하나 더, 지붕이 하나 더. 지붕이 하나 더. 지붕이 하나 더. 다음에 천천히. 오른쪽 지붕 하나 있다.
야, 왼쪽 지붕 내려왔어. 왼쪽 지붕 내려왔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른쪽 나왔다, 나왔다. 오른쪽, 오른쪽.
아, 내 오른쪽.
내려왔다, 오른쪽.
살려야 돼.
기다리고.
그다음에 오른쪽.
야, 하나 내 집, 하나 내 집.
나폭, 나폭.
집 안에 들어왔다, 집 안에.
아니,
없어.
여기 담벼락.
아, 천천히 해. 나 터 찍으면서 할 거야, 이거.
사운드 어떻게 되니 진짜 말을 존나 많이 해.
오른쪽, 오른쪽 바깥.
뭐 까는 것만 말해줘.
꼭 줄게.
왼쪽으로 간다, 태민이 쪽.
여기 있고. 잡았어, 잡았어.
어때?
와서, 와서.
나 그렇게 갈게. 천천히 치킨 먹어도 된다.
맞긴 해.
야, 태야 뛴다. 태야 뛴다. 팔각정.
아, 하긴, 하긴.
필이야.
아무튼, 걔 쌀이다.
너 피킹해봐. 피킹해봐. 나 삼쪽이 안 보여. 나 때릴 때 누나가 피킹해. 누나 먼저 하지 말고. 야, 핑 나면 안 보여? 양가?
아, 하긴 안 보여. 딱 안 보여.
개기절, 개기절.
기다리다.
아.
하나 더, 하나 더.
내려간다. 연막 안으로.
오른쪽 연막 기절이고, 왜, 아니야, 길리 그대로 있어.
길리 기절 같은데.
핑라인에.
연막 안에.
하나 기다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끝났다. 라스트 하나씩.
라스트 길리 하나, 나왔다, 나왔다, 핑.
아, 팽팽. 뭐야?
나이스.
얼마나.
누워있다.
뭐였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뭐 하나 능선 찍자, 이거. 오바냐?
얘네끼리 싸운다.
이제 하자,
얘네끼리
하나 기절?
이제 하자, 이제 하자, 이제 하러 가자.
싸운다. 걸어갈까? 나 다 죽였어, 얘네가.
하나 기절 상태야, 차에.
야, 차디.
차 터뜨리던가, 저거. 연기를 안 해.
둘기절 상태.
야, 누나 앞에 하나 있어.
태워줘, 다민이 형. 가자.
세리아 누나.
봐봐.
붙여봐.
어딘지 몰라. 연막 안에. 다시 기절. 연막 안에 있다, 4번. 내 쪽 탄 차.
내려봐.
내 쪽 탄 차. 내 머리 있단 차. 내 머리 있단 차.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차로 쳤어, 그거. 하나 몰라.
내 앞에 하나 있겠지?
하나 연막 안에 있을 듯?
팍팍팍.
끝난 건가?
다 잡았어.
야, 지금 핑초.
어디?
차.
세리야, 거기 보고 있어봐.
야, 많이 타 있어, 많이 타 있어. 차. 3명 다 타 일단. 차 있어, 다시야.
끝났어. 후쿠가 말하던 애들. 야, 여기 존나 뛰네.
차 온다.
확인, 확인.
야, 여기 핑, 얘들아.
야, 길린 잡은 거지, 태민아.
아니야, 길리 안 잡았어. 내가 잡았어.
누나 말고.
아, 뭐야, 내 쪽으로 왔는데, 오빠? 아, 뭐야, 다민아 왔는데?
아, 하긴 기다려봐.
혼자 땡긴 거야, 이 새끼.
걔 기절. 야, 호구야, 붙여봐, 일자로.
나이스.
몰라.
나 왼각 볼 거야, 왼각.
코리아 이거 많이 했어. 내 상태에 하나 남아있다. 3번 하나.
아이.
필이야?
하나 라스트. 1번 개피야.
야, 뚜벅이도 있어. 양용이 뚜벅이도 있어. 야, 둘 다 내 쪽으로. 둘 다 내 쪽으로. 2번 하나.
나이스. 하나 필.
아, 양용이 뒤에 있다. 잠깐만. 필이야.
1번 나이스!
멀리.
합 24kill 7kill씩 각방 500개 있습니다.
와, 친기 쪽에 소리 나.
오케이.
앞에 싸운다. 사집 태민아.
4집 쪽.
나 꿀집 그냥 시원하게 박을까?
시원하게 박아서 하자.
사운드 2층 집이긴 했어.
박아서 해버리자 그냥.
차로 한번 뒤에 쑥 해줄게. 2층에 쐬고 있다.
자,
2층이야.
와봐, 같은
이제 슬슬
빠르게 하자.
집방이라며.
가자.
가자.
와.
나 이거 다른 거 잡은 거야?
나 했잖아.
뭐야?
중.
그 다음에 여기 라인 하나 더 세웠어.
내가 살릴게.
1번.
내가 태워줄게.
차.
야, 머리 한 대 깔았어. 필이야. 여기 정확히 그 바위 뒤에 있다 쏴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차.
야, 기절, 기절, 기절. 야, 레디, 레디! 나 살았어, 한 턴 살았어.
기다려봐, 좀만 버텨봐.
나 뺄게, 그냥.
빨리 와봐, 우리 팀. 제 꼬로 가줄게, 흑구야.
태워줄게.
빠진다, 내 앞에, 내 앞에.
빠진다, 빠진다.
도와줄게. 왔어, 왔어.
야, 다시 사운드.
다시아 사운드.
올라올 수도 있겠는데?
나 이거 나가서 그냥 먹어볼게.
올라온다, 올라온다. 내 앞으로 올라오고 있어.
차 뒤뒤로.
아니다, 이쪽으로 간다.
차 뒤뒤로.
아니다, 이쪽으로 간다.
차 뒤뒤로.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많아, 사람 많아.
뒤에 오토바이.
6기 자리야.
하나 더 기절이고, 핑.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야, 오토바이 타고 갔어.
오토바이 타고 가는 애 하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고.
나이스.
우와! 괜찮아, 별일 없었어? 내가 하나 잡으면 그냥 해도 되겠다. 여기 라인도.
아, 나 여기 합류했어.
우리 쪽?
내가 여기 뒤에서 알뜰하게 야, 호수로 온다, 태민아.
차 소리. 이제 다시야.
우리 도와줘야 돼.
하나 기다리고. 거기로 간다.
다 간다.
거기로 간다.
다 간다.
하나 기다리고.
나 왼쪽, 왼쪽.
3번, 3번. 3번 뭐야?
들어와봐. 여기 고란에 있겠다.
내가 뺏겼다.
여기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야, 천천히 해.
그렇다. 아까 찍어놨다.
저기 한 명 죽었어.
아까 찍어놨다.
기다려봐. 내가 이거 1번은 노답이야. 내가 지금 1번 갈 테니까 우리 팀 차 탈 준비해봐.
어.
아, 차 박혀있다.
아예 왼쪽 밀자. 서클 봐.
내가 포탑 해줄게, 차라리.
돼.
내가 포탑 해줄게. 내가 나 삼뚝이라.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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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간다 우리.
기다, 기다.
아. 야, 저 뒤에 누워있는 거 아니야? 바위? 아닌가? 오토바이인가? 일단 갈게 이제.
해봐.
간다, 태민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2층에 있었거든?
AR 들어, AR 들어.
어.
오른쪽 연막부터 치고. 다민이 이거 각 안 나와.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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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정면으로 가라고. 2층 그 뒷방 계단 파쿠르 했다.
나 수류탄 도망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수류탄 조심해.
폭 넣을게. 야, 오른쪽 둘 뛰어와야 돼, 정우아.
나 왼쪽 각으로 벌려줄게.
Last one인데 이거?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왼쪽 그 여기 있겠다. 이거 아까 오토바이.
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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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긴다.
나이스! 지렸어! 하킬.
진짜로 씨발.
아 맞다, 하킬 맞다. 24kill. 아 씨발 안된다. 아 근데 세리아 누나 왜 이렇게 잘하냐? 잘하네. 진짜 오랜만에 이겨보는데. 네,
고생했다 다들.
고생했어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금요일날 보자, 금요일날.
고생했어. 레전드, 레전드 마우스.